우리는 얼마 전 편집을 하는 도중 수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많이 본 것 같은데?
이 로봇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본사로 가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회사에 로봇이 있지 않아요?
로봇이요?
네, 그 머리 위에 커피를 들고 다니는 로봇이 있다고.
아, 커피 로봇이요?
네네.
10층으로 내려가시면 있어요.
10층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요. 저기 잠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저기요? 잠시만요. 말을 아끼는 탓에 저기요? 인터뷰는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직원들에게 물어봐야겠습니다. 혹시 저 로봇에 대해서 아시는 거 있으세요?
아, 저 로봇이요?
네.
저거 커피 주문하면 배달해주는 로봇이.
커피 배송까지 자동화하다니 저는 신기할 따름입니다.
카페가 있거든요. 카페 들어가서
그렇다면 올리브 네트웍스의 다른 복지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러면은 카페 말고도 뭔가 사내복지가 더 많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떤 거 애용 많이 하세요?
먼저 16층의 오테라스에 가시면요. 저희 한강라면을 이길 수 있는 남산라면이 준비돼 있어서.
저는 점심 먹고 16층에 세라젬이 있거든요. 그 세라젬에 가가지고 한숨 푹 자면 하루가 no problem이에요.
저희 16층 오테라스에 가시면은 게임기랑 여러 가지들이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
아, 16층이에요?
네.
16층이 궁금해졌습니다. 16층으로 가봐야겠습니다. 이게 다 뭐야? 저기 농구 기계도 있고 다트 기계도 있고 여기 라면 기계도 있고, 이거 관광지나 유원지 이런 데만 있는 거 아니에요? 감독님, 이거 라면 기계 저거 내기 해갖고 지는 사람이 사는 거 어때요?
어? 저야 좋죠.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추우니까 너구리 하나랑 오징어 짬뽕도 하나 넣고, 그리고 후식으로 이제 비요뜨 하나 때려주시고, 그리고 싸다 이렇게 시켰는데도 얼마 안 나오겠어요? 작가님 또 드시겠어요?
얼마 나왔어요?
지금 많이 시켰는데 10,000원도 안 나온 것 같아요. 작가님도 함께 참석하시죠.
그러면 저는
갑자기 회식이 성사되었습니다.
아, 두유 5개랑
이렇게 먹겠습니다.
카드 얼마 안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남산뷰가 예쁘네요. 남산을 보며 먹는 라면은 꿀맛입니다.
남의 돈으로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마음껏 드세요.
네네네.
이 집 라면 잘한다. 음? 저거 뭐예요?
어? 저게 뭐예요? 식사 그런 건가요? 뭐지? 저 한 번만 갔다 와볼게요.
아, 네네.
여기가 점심 식사하는 공간인가요?
네, 여기서 사원증 태그하고 이용 가능하세요.
사원증 있으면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사원증만 있으면 됩니다.
아, 잠시만요. 기인님, 사원증.
네.
빨리 빨리 빨리.
여기요. 왜요? 아니, 저기. 라면 따위나 먹을 게 아니었습니다. 케이터링 퀄리티가 미쳤습니다. 저 눈치 없는 VJ 양반이 밥을 먹을 동안 저는 직원들이 추천한 오세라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잠시 천국에 다녀와야겠습니다. 여기 너무 좋네요. 아늑해요. 이런, 벌써 시간이. 서둘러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뭐 하고 계세요?
아, 왜 자리가 없어서.
아, 예약을 못 하시고 있었구나.
네네.
저희 11층 자유좌석 있는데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겠어요?
11층이요?
네. 11층 근무 환경이 굉장히 괜찮죠?
식물들이 많네요.
네.
혹시 뭐 이런 거 담당자신 거죠?
네. 네, 제가 담당자로 네, 이런 업무 좀 하고 있습니다.
올리브 네트웍스는 왜 지정좌석이 아닌 자율좌석을 운영하는 것이었을까요? 그 이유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스마트 오피스 하게 된 건지.
네. 일단 스마트 오피스는 그 코로나19가 굉장히 성행하던 시절에 임직원분들의 보호를 위해서 재택근무제를 도입해서 운영하게 되었고요. 용산이나 뭐 재당센터나 이런 다양한 거점 오피스도 운영하고 있는 이런 형태의 이제 스마트 오피스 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지정좌석제보다 스마트 오피스를 하게 되신 특별한 사유가 있을까요?
네. 스마트 오피스를 하면은 상황에 따라서 거점 오피스 나가서 이제 근무할 수 있는 근무 공간에 대한 이제 유연성이 좀 확보되고요. 자유좌석제 함으로써 사실 뭐 같이 앉고 싶지 않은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또 재택근무를 현재 좀 많이 저희 구성원분들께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스마트 오피스 그리고 자유좌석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의도가 있는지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질 사내복지 제도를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분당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
아, 분당이요?
네.
거기도 뭔가 많다던데.
맞아요, 맞아요. 방송 송출 시스템도 있고, 그리고 거점 오피스에다가 지정 좌석도 있어가지고 다른 분들도 많이 근무하시러 오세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그럼 분당으로 모시는 걸로.
다음에는 분당에서 뵈시죠.
네, 감사합니다.
다른 사이트는 어떨지 다음엔 분당으로 출근해 봐야겠군요.
개꿀이에요. 개꿀. 뭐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남산라면이 정식 명칭이에요?
저희가 지었어요.
아, 알겠습니다.